안녕하세요. 힘찬병원 이정훈.
윤기성.
김태현입니다.
네, 오늘은 케이스로 예측해보는 그런 질환과 치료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척추 케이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요?
85세 어머님이십니다. 10년 정도 전부터 협착증 증상이 있으셔서 치료를 하셨다고 하고요. 현재 상태는 30분 정도 앉아있으면 통증이 허리 쪽으로 있고 걸을 때는 다리가 저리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이 있으면 어떤 치료가 적절한지, 그리고 예상되는 치료법은 어떤 건지, 치료를 계속 하려면 지속적인 내원이 필요한지 여쭤주셨고요. 협착증 같은 경우는 일단 처음에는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같은 간단한 의원에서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법들을 먼저 하고요. 약물치료, 물리치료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주사치료 같은 거를 추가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원인이 되는 부위를 정확히 우리가 찾아서, 물론 그 찾는 방법이 엑스레이도 될 수 있지만 CT나 MRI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거기까지 주사치료까지 했는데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는 시술이나 수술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그때는 항상 MRI 검사가 필요하게 되고요. 그건 이제 의사가 환자분 직접 진찰해서 이학적 검사나 신경학적 검사 같은 것도 같이 해서 시술이 가능할 것 같다 하면 시술을 해볼 수 있고요. 그렇지 않고 수술이 좀 더 나을 것 같다 하면 이제 어떤 수술적인 방법을 할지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환자분 증상 중에서 표현해 주신 게 30분 정도 앉아서 통증이 걸을 때 다리가 저리다 하시는데, 만약 한 30분 정도 걸을 수 있다 하면 경험적으로 봤을 때 주사치료나 아니면 간단한 시술 정도로도 증상의 호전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치료 같은 경우는 두세 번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니까 두세 번 올라오실 수도 있고요.
그럼 간격이 어떻게 되나요?
시술 보통 1, 2주 간격으로 하기 때문에 1, 2주 간격으로 두세 차례 올라오실 수 있고, 시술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끝나는 시술 같은 경우는 오셔서 시술하고 내려가셨다가 경과 관찰하러 또 한두 번 정도 더 올라오시면 될 가능성이 지금으로 봐서는 제한적인 저희 정보 가지고는 그렇게 치료가 되지 않을까.
아, 음.
그럼 이제 무릎 케이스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무릎 인공관절과 일반적으로 행해지는 인공관절 수술의 차이도 알고 싶습니다. 한쪽 무릎 수술할 경우와 양쪽 무릎 다 수술할 경우 수술 후 병원에서 지내야 하는 기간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얘기 들어보니까 수술 후 보호자가 없어도 된다고 하던데 병원에서 간병인을 구해주는 건가요? 최근에 무릎 인공관절에 있어서 로봇 수술을 최근에는 더 많이 시행하는데, 로봇을 이용한 수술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할 때 불필요한 우리가 뼈를 건드리거나 이런 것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뼈 안에 출혈이나 이런 게 줄어들고, 무엇보다도 절삭하는 데 있어서 정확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로봇 수술을 많이 선호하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여기 말씀하신 비용, 네.
비용이요. 비용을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드려도 <laughs> 되나 잘 모르겠지만,
<laughs> 로봇 인공관절을 하는데 이 비용이 예전에 제가 알기로 대략 한 2천만 원 정도 비용의 수술을 받으셨던 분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양쪽 하신, 한쪽만.
아니, 한쪽에. 예. 지금은 일반 인공관절 수술하는 거하고 로봇을 이용한 거하고 그 사용되는 소모성 그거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50만 원 정도
거의, 네, 네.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수술하는 비용 가지고 이렇게 고민할 문제는 아니실 것 같습니다. 한쪽 수술할 경우 양쪽 할 때 병원에서 지내야 하는 기간 어느 정도 하고 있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한쪽 하시면 대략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그 정도 입원하시는 것 같고, 양쪽을 하시면 보통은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 진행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대략 한 2주, 2주 반 정도, 네, 뭐 3주 가까이.
2주에서 3주 뭐 이렇게 되죠. 왜냐면 이게 병원들마다 여건이 막 이렇긴 한데 사실은 수술하고 한 달 동안 있었다는 그런 어떤 분 얘기 뭐 3일 만에 내보내는 병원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약간
맞습니다.
근데 예,
아메리칸 스타일이네요.
네, 네.
미국 병원들은 워낙에 한 3, 4일이면 퇴원하는 걸로 알고.
아메리칸 스타일이죠. 네.
미국은 뭐 당일날 수술하고 당일날 퇴원하는
그렇죠, 그렇죠.
예, 워낙에 거기 이제 의료비가 비싸다 보니까.
병원도 있으니까. 네.
예,
보호자, 뭐 간병인 얘기도 하셨는데, 그거는 어떻게 되나요?
예. 아, 그거는 이제 간호간병 서비스라고 이건 나라에서 이제 의료보험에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간호사나 간호보조사, 그다음에 그 보조 인력들이 그 간병인 역할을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비용이 하루에 12,000원 정도 추가되는 걸로 제가 알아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간병인 고용하는 것보다 훨씬 싸겠네요.
아, 네네, 그렇죠.
네.
예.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이제 어깨 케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만 66세가 된 김땡땡입니다. 과거에 농사를 10년 정도 지었고 전기공사 사업을 하면서 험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근육 운동을 하려고 팔굽혀펴기를 좀 무리하게 했는데 며칠 지나고 나서부터 팔을 올릴 때 오른쪽 어깨가 심하게 아프기 시작했고, 그로부터 일주일 뒤쯤에 오른쪽 어깨 밑으로 팔꿈치까지 안쪽으로 새파랗게 멍이 들었습니다.
음, 멍이 들었다. 음,
초음파 검사를 했더니 어깨 근육이 거의 없는 상태라고 하시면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들으셨다고 하네요.
음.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사실 팔굽혀펴기를 할 때 주로 쓰는 근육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크게는 이제 우리 대흉근이라는 근육도 있고 우리 상완 이두박근이라 그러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 이제 알통 있는 그 근육이 있는데 운동을 하다가 힘줄이 끊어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수술을 하냐 마냐, 사실 뭐 수술하는 거는 이제 끊어진 힘줄을 붙여서 꼬매는 건데, 지금 만으로 66세가 되셨다고 하면은 대부분은 이제 수술을 하지 않고 보존적인 치료를 하게 되고, 우리가 이제 어깨 힘줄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대부분은 이런 이 상완 이두근 건 수술 말고 이 극상건이라고 하는 어깨 힘줄이 있으면 그쪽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수술을 하면서 이 상완 이두건도 확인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안에 염증이 있는지 이런 거 확인을 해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 이 극상건 수술을 하다가 저희가 일부러 끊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끊어져 있다고 해서 사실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어디가 손상이 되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니까요. 이게 이제 병원에 방문하셔서 그 검사를 정밀 검사를 해 보셔가지고 진단을 정확하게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그런 치료를 했을 때 환자분들이 같은 진단이라 하더라도 치료 방향이 다 다를 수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치료도 해보고 저런 치료를 해보고 가장 간단한 치료부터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이제 병원에 갈 때마다 어떤 병원은 제일 아래쪽 치료부터 얘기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병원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위에 있는 치료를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맨날 아니 병원마다 하는 얘기가 다 달라요 라고 얘기하시는 게, 그게 이제 질환이 같다 하더라도 치료해서 그 환자한테 적용이 되는 결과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의사들마다 이 환자가 전에 어떤 치료를 했으면 그게 효과가 없으면 다른 치료를 해보든지 뭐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병원에 가서 얘기했을 때는 그 이전에 본인이 어떤 병원에서 무슨 치료를 했다는 것도 좀 말씀을 같이 하시는 게 의사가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